연미입니다. 자, 오늘은 그 G 탈출 맵 없네요. 일단 치, 쳐야겠다. G 탈출. 자, 오늘은 G 탈출, 치즈 탈출을 할 거예요. 제가 이거 예전에 엄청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또 새로운 게 추가했다고 해서 오, 이렇게 렉이 걸리네. 자, 시작은 했고요. 아, 오케이. 오랜만에 하는데 그렇지. 야, 거기서 시간 끌지 마! 아니, 아니, 오? 자, 일단은 여기서 저는 지금 길을 다 외운 상태예요. 옛날에 많이 했기 때문에 이거를. 그래서 여기 앞에 보면 여기 초록, 여기 치즈 있고 여기 초록 있어요. 근데 업데이트 해가지고 여기 치즈가, 아니 치즈가 아니고 열쇠 이거, 아니 여기 아니야. 열쇠 되는 모양이 어, 바뀌었어요. 여기서 돌아서 가면 바로 치즈 있고요. 그리고 아, 이거 내려놔야지. 자, 그 다음에 들어서, 자, 이게 제가 너무 빨리빨리 하기 때문에 어, 아, 깜짝이야. 어, 삼, 팔, 사, 이. 삐! 졌어. 하삐, 하삐, 하. 지금 소리 켰거든요. 자, 뛰자. 오, 드디어. 뭔 소리야? 우와, 무서워. 일단은 빨간 키부터 드셔야 돼요, 이거. 이따가 다시 오면 이거 괜히 또 복잡해져요. 치즈 먹으면 다른 데로 옮겨지고요. 아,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이거 된다요? 이거 돼요. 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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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고로 이 소리 여기서 나온 겁니다. 이 라디오 이거 이거 이거. 근데 무한대로 마실 수 있기 때문에 바로 들어서 여기 있지만 저는 바로 빨간 키로 가겠습니다. 여기서 아까 이쪽으로 초록키 갔잖아요. 이전엔 이 반대로 가서 바로 앞에 여기 좁은 통로로 들어가시면은 있는데 여기 뭐 하는 거야?
요. 계속 하죠. 저는 한 잔 마시고. 자, 이쪽으로 가볼게요. 그 치즈 하나 얻고 있고요. 그 다음 다시 이쪽으로 이렇게 가서 그냥 걸어가고. 자, 이것 보세요. 유연성을 발휘해서 유연성 발휘서 여기가 막 저렇게 내놔. 오케이. 아, 나 그럴 줄 알았지. 어, 안 돼! 여러분, 제가 꿀팁 하나 여기서도 알려드릴게요. 이거 하나 넘었잖아요. 아! 이렇게 안 되죠? 이거 한 개 넘었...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나 이거 너무 오랜만에 안 했다. 저는 이거 일 년을 안 했거든요. <laughs> 이거 일 년을 안 했는데. 아, 옷가는, 어? 아, 오케이, 일 인칭으로 했잖아요. 여기 한 번에 넘으시면 돼요. 한 번에 넘을 수가 있어요. 여기 똑같이 한 번에 넘은 다음에 저, 여기 한 번에 넘으면은 그냥 이렇게 걸어주면 되고요. 그럼 바로 그냥 됐어요. 자, 그래서 판자를 아까 미리 얻었죠? 미리 얻고 가야지 그 파란 키가 바로 여기 얻을 수 있어요. 땡. 자, 일단은 다시 돌아서 아까 그 초록키 방으로 갑니다. 아까 제가 그 잘못 들어간 방이 바로 이 파란 키 쏘는 방이고요. 아까 제가 이쪽으로 잘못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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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로 잘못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하시면은 들어가시면은 파란 키랑 치즈를 얻을 수 있습니다. 깜짝아, 여기 아래네요. 저 벌써 치즈, 오케이. 먹었죠.
저기 바로 이렇게 돌아서 여기로 가서 여기로 들어가야 돼요. 그냥 저쪽으로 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자, 유튜브 분들 거의 대부분 그렇게 하더라고요. 이제 마지막 나무거든요. 바로 요 뒤에 있고요. 문이 열릴 거예요. 아우, 소리 너무 크다. 전 그래요. 한 번에 갈 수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자, 약, 자, 칠 분 되면 들어가겠습니다. 닝닝닝. 칠 분. 자, 칠 분 뒤에 이 게임을 완료했고요. 칠 분 안에 완료를 했습니다. 자, 다음에는 어떤 게임을 하면 좋을지, 어, 이것도 말해. 최후의 음료수. 최후의 만찬. 최후의 음료수. 좋았어. 이제 자, 얘 하면은, 얘 건들면 이제 강퇴되거든요? 마시면. 자, 이렇게 강퇴가 돼요. 자, 이러면은, 자, 다음에는 어떤 게임으로 맞아주시면 좋을지 댓글 많이 써주고요. 얀짜티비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려요. 안녕.